주십시오. 그다음에 청장님,
네.
남명 천하 상송 증도가 금속활자 인쇄본 아십니까?
네네. 네.
그리고 그 직지심경은 그냥 인쇄본이죠.
거기는 금속 인쇄.
예, 근데 예, 증도가자는 그 고려 금속 활자까지 예, 발견이 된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리고 한번 영상 한번 띄워주십시오.
서기 1239년 고려시대에 제작된 보물 제758호 남명천화상송증도가입니다. 이 당나라 현각 스님이 도를 깨친 걸 증명하는 노래를 불렀다는 뜻입니다. 이 책을 찍을 때 사용한 금속 활자를 책 이름을 따서 증도가자라고 합니다. 진품일 경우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인 직지심체요절보다 최소 138년 이상 앞서게 됩니다. 그간 학계에서 진위 여부를 둘러싼 논란이 뜨거웠는데 국립문화재연구소가 최근에 고려시대 진품이 맞다는 조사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네. 2014년 국립문화재연구소가 발주해서 경북대학교 산학협력단이 연구를 수행한 결과 증도가자, 즉 고려 금속 활자는 진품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직지보다도 138년이 앞서는 금속 활자본이 금속 활자까지 발견된 것이고 국가적인 경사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지금 2017년 문화재위원회는 이 결과를 뒤집고 부결을 결정했습니다. 왜 그런 거죠?
그때는 뭐 서체를 비교하고 그다음에 주조나 조판 같은 걸 비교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인쇄한 그 조판이 네.
아니요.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당시 그 간사를 받던 그 공무원이 활자의 조판 실험 결과를 보고할 때 일부 주요 사항을 누락하거나 통계 분석을 잘못 적용하여 결론이 뒤집히는 등 다수의 위법 부당 사항이 있었다고 감사원 조사 결과, 감사 결과 확인되었습니다. 이 지금 그 담당 공무원이 지금은 기획조정관으로 일하고 있죠? 모르고 계십니까?
네, 지금
그래서 감사원은 이렇게 감사 결론을 내리면서 재심의 가능 여부는 그 소관 기관인 국가유산청이 직접 판단하는 것이 적절하다. 이렇게 해서 이첩을 했는데 그 이후에 진행 상황 알고 계십니까?
최근에 감사원으로부터 이첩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저희들도 이제 자체적으로 다시 한번 면밀히 검토를 하자고 이야기를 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출처가 소장이 좀 불분명한 것에 대해서도 확실히 좀 우리 해야 되겠고, 거기에 이제 함께 출토된 청동 수반이라든가 초도 같은 것들이 같이 비교 분석을 해야만이 된다 해서 의원님 말씀대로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위 여부에 대해서는 반드시 다시 한번 판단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까 그 추가 증거는 오히려 그 금속 활자의 진품을 더 확인하기 위해서 그 활자를 지금 소장한 측에서 소유자 측에서 추가로 제기한 겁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그것이 진위 여부를 오히려 부정하는 요소가 아니고 오히려 그것을 확실시하게 그 금속 활자가 담겨 있던 그릇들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철저하게 조사를 해 주시고요. 만약에 그 조사 과정에서 담당 공무원이 실제로 그 뭐 떠도는 얘기에 따르면은 직지심경파 아니면은 그들이 이거에 대해서 국가유산으로 지정되고 그 금속 직지심경보다 앞선 금속활자로 판명이 되는 경우에 지금 그 본인들이 갖는 그런 권위나 이런 것들이 떨어질까봐 일부러 고의로 방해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역사를 왜곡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청장님께서 엄정하게 이 사안을 조사해 주시고
네, 네,
규명하고 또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다면 엄정하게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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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